매일 분석 및 조합 공유해드리는 프리킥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중국 슈퍼리그의 명문 상하이 하이강은 이번 ACL에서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두며 체면을 구기고 있다. 일본의 비셀 고베에게 0대3으로 완패했고 산프레체 히로시마 원정에서는 1대1 무승부에 그치며 승점 1점만을 얻었다. 두 경기에서 총 4실점을 기록할 만큼 수비 조직이 흔들렸고 팀의 중심 공격수 우레이가 부상으로 이탈한 공백도 뼈아프다. 이번 홈경기는 사실상 반전의 분수령이다. 첫 승을 따내야 한다는 부담 속에서도 우레이와 주전 수비수 앙전하오가 동시에 결장하며 공수 양면의 짐이 무겁다. 전력 누수가 큰 상황에서 홈 이점을 얼마나 살릴지가 관건이다. J리그의 신흥 강호로 떠오른 마치다 젤비아는 이번 ACL에서 끈끈한 팀 컬러를 보여주고 있다. 조호르 다룰 탁진과 0대0, 서울FC와 1대1로 비기며 2연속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다. 단단한 수비를 기반으로 한 실리 축구가 강점이지만 득점력 부족은 여전히 해결 과제다. 이번 상하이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다면 창단 첫 ACL 16강 진출의 희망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 수비 조직력이 워낙 안정적이라 상대가 먼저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이번 맞대결은 공격진이 약화된 상하이와 리그 최소 실점을 자랑하는 마치다의 공격 대 수비 구도가 될 것이다. 상하이는 홈팬들의 성원을 등에 업고 점유율을 높이려 할 것이고 마치다는 낮은 라인을 구축한 뒤 빠른 전환으로 승부를 걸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핵심 전력의 공백이 큰 상하이가 마치다의 짠물 수비를 무너뜨리긴 쉽지 않다. 결국 승부의 저울추는 안정감이 더 큰 원정팀 마치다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접전 끝에 마치다가 귀중한 승점 3점을 챙길 것이다. K리그 디펜딩 챔피언 울산은 아시아 무대 초반 분위기가 좋다. 청두 룽청을 2대1로 꺾고 상하이 선화 원정에서 1대1로 비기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다만 리그 내에서는 감독 교체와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인해 팀 분위기가 다소 흔들린다. 그럼에도 ACL에서는 베테랑 중심의 집중력이 빛나고 있다. 이번 홈경기를 통해 완전한 반등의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각오가 강하다. 미하엘 스키베 감독이 이끄는 히로시마는 J리그와 ACL 모두에서 좋은 경기력을 유지 중이다. 멜버른 시티를 2대0으로 제압했고 상하이 하이강과는 1대1로 비기며 안정적인 출발을 보였다. 3-4-2-1 전형을 기반으로 한 조직적인 압박과 유기적인 움직임은 히로시마의 상징이다. 현재 팀 컨디션은 시즌 최고조에 가깝고 강한 원정 경기력을 앞세워 조 선두 도약을 노리고 있다. 경기의 향방은 중원 싸움에서 갈릴 가능성이 크다. 울산은 고승범과 다리안 보야니치가 중원에서 경기의 균형을 잡으며 히로시마의 강한 압박을 풀어내야 한다. 반면 히로시마는 강한 압박과 빠른 역습으로 울산의 빌드업을 저지하려 할 것이다. 리그에서는 부진하지만 울산은 여전히 아시아 무대 경험이 풍부한 강팀이다. 히로시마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지만 홈에서의 울산은 여전히 무서운 팀이다.
히로시마의 원정 정배 메리트는 약하며 울산의 프렌 선택이 합리적인 판단으로 보인다. 울산의 값진 역전승 가능성도 충분하다. 카자흐스탄의 전통 강호 카이라트는 이번 UCL에서 2연패를 당하며 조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 스포르팅 CP 원정 1대4, 레알 마드리드 홈 0대5의 참패로 유럽 무대의 벽을 실감했다. 다만 최근 리그에서는 연승을 이어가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특히 부상에서 복귀한 골키퍼 테미를란 아나르베코프와 공격수 다스탄 사트파예프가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다. 이번 홈경기에서 첫 승점을 향해 총력전을 펼칠 예정이다. 주전 수비수 마르티노비치의 출전 여부가 변수로 남아있다. 키프로스 챔피언 파포스는 첫 경기에서 올림피아코스와 0대0으로 비기며 희망적인 출발을 했지만 바이에른 뮌헨과의 홈경기에서 1대5로 무너졌다. 그럼에도 자국 리그에서는 7경기 6승으로 선두를 유지하며 흐름은 좋다. 부상으로 수비수 페드랑이 결장하지만 브루누 펠리페가 복귀하며 공격 옵션이 한층 강화됐다. 수비 리더 다비드 루이스가 라인을 정비하며 안정감을 더한다. 카이라트는 홈 이점을 살려 초반부터 주도적으로 나설 전망이다. 부상 복귀자들의 활약이 공격 전개에 활력을 줄 가능성이 높다. 반면 파포스는 수비 안정 후 역습에 초점을 맞출 것이다. 브루노와 자자를 활용한 측면 스피드가 관건이다. 양팀 모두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상황이라 경기 초반부터 신중한 탐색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결국 균형이 쉽게 깨지지 않은 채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레버쿠젠은 이번 시즌 UCL에서 두 번의 무승부로 아쉬움을 남기고 있다. 코펜하겐 원정 2대2, PSV전 1대1 등 경기 내용은 좋았지만 마무리 부족이 문제였다. 분데스리가에서는 여전히 강세를 유지 중이나 유럽 무대에서는 집중력 저하가 발목을 잡았다. 부상으로 파트리크 시크와 팔라시오스가 이탈한 가운데 홈에서 PSG를 상대로 첫 승을 노린다. 루이스 엔리케 체제의 PSG는 아탈란타, 바르셀로나를 연파하며 절정의 공격력을 과시하고 있다. 음바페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의 결정력은 여전하지만 수비진은 여전히 불안한 부분이 있다. 뎀벨레와 파비안 루이스의 부상, 그리고 주장 마르키뉴스의 출전 불투명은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레버쿠젠은 비르츠와 호프만을 중심으로 창의적인 이선 플레이로 PSG 수비를 흔들려 할 것이다. 반면 PSG는 음바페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이강인의 전진 패스를 중심으로 역습을 전개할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부상 이슈가 있지만 결정적인 순간의 완성도는 PSG가 한 수위다. 홈팬의 응원을 등에 업은 레버쿠젠이 분전하겠지만 결국 PSG가 한 발 앞선 경기 운영으로 승점 3점을 챙길 것으로 예상된다. 레알 마드리드전에서 패하긴 했지만 위니옹은 여전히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였다. 리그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가며 팀 분위기가 좋다. 다만 핵심 수비수 마치다 코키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고 맥 알리스터마저 출전이 불투명해 수비진 구성이 불안하다. 공격에서는 아무라의 스피드와 닐손의 제공권, 푸에르타스의 중원 전개가 주요 무기다. 인테르는 2연승으로 조선두를 달리며 절정의 폼을 자랑한다. 3득점 1실점이라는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하며 리그와 챔스 모두 순항 중이다. 조머의 컨디션이 변수지만 큰 전력 손실은 아니다.
라우타로와 튀랑의 투톱은 매 경기 위협적이며 찰하놀루와 바렐라의 중원 조율은 여전히 클래스가 다르다. 위니옹의 홈 이점이 있더라도 수비의 공백은 치명적이다. 인테르는 조직력과 완성도에서 한 단계 위에 있다. 아무라의 역습 한 방이 통하지 않는다면 경기의 균형은 금세 기울 것이다. 인테르가 무난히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리그에서는 독주 중이지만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는 고전하고 있다. 인테르전 패배로 유럽 경쟁력에 의문이 제기됐다. 핵심 윙어 노아 랑과 수비수 벨라코차프의 부상은 뼈아픈 손실이다. 루크 더 용의 제공권과 로사노의 측면 돌파가 공격의 중심축이 될 전망이다. 셀틱전 승리로 반등했지만 여전히 콘테 감독 체제는 완전한 안정을 찾지 못했다. 마리오 후이와 오시멘의 이탈은 팀의 득점 루트에 영향을 미친다. 대신 시메오네와 크바라츠헬리아의 조합이 승부의 키를 쥐고 있다. PSV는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노아 랑의 부재가 뼈아프다. 나폴리 역시 공격 핵심이 빠져있어 답답한 경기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양팀 모두 득점보다는 안정에 초점을 맞추며 승부를 가리지 못한 채 무승부로 마무리될 전망이다. 마르세유전 패배 이후 리그에서도 흔들렸던 뉴캐슬은 홈에서 반등을 노린다. 보트만, 윌록, 토날리의 이탈은 전력에 타격을 주지만 홈에서는 여전히 강하다. 이사크의 출전이 불투명한 가운데 윌슨이 원톱을 맡고 브루누 기마랑이스와 고든이 공격 전개를 이끈다. 벤피카는 디마리아, 네리스, 바 등 주축이 대거 빠지며 팀이 급격히 흔들렸다. 리그와 챔스 모두 부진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다. 카브랄이 전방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지원이 부족하다. 양팀 모두 부상자 이슈가 있지만 홈에서의 뉴캐슬은 전혀 다른 팀이다. 벤피카는 전력 누수가 심각해 공수 밸런스가 무너졌다. 뉴캐슬의 강한 압박과 측면 돌파가 벤피카 수비를 괴롭힐 것이다. 뉴캐슬의 홈 승리 가능성이 매우 높다.